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은혜 받을 말씀 마태복음 22장 11절부터 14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같이 은혜 받겠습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안위하시고 또 한날을 허락하시고 이 새벽 시간 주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은총을 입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생명이고 은혜고 능력이고 하나님 응답이고 치유고 하나님 축복이오니 이 시간에 생명의 은총의 축복의 응답의 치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예배를 성령님 주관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에 줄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오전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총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 받는 자세가 정말로 중요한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다, 듣는다라는 자세로 샴마샴마 하는 자세를 받으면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의 축복이 여러분 임재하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입을 열어서 반드시 해야 될 여러분 자세가 있는데 그 단어는 아멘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요. 또 아멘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진실로 그러하로다. 진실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담은 기도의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하여서 여러분 아멘의 은총, 응답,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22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2장은 21장에 연관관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22장은 천국은 아들을 위해 베풀어 놓은 정말 잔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잔치라는 말의 의미가 특별히 이 혼인잔치라는 말을 복수로 썼는데요. 그 복수를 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혼인잔치는 한 번에 의해서 끝나는 게 아니었거든요.
일주일에 밤낮으로 이상으로 해서 계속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다시 말하면 이 천국잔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의 세계, 복음의 천국잔치가 진행되는데 그 복음의 그 기쁨과 능력과 축복과 기적의 그 축복의 잔치가 진행되는데 여러 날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자, 이 잔치를 통해서 특별히 주는 교훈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청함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우리가 오늘 청함의 대상을 보면은 특별히 가장 먼저 받는 대상이 누구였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왜냐하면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들에게 청함을 먼저 보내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천국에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먼저 그들이 만나고 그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참 기쁨과 여러분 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은요 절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뭐예요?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많은 종들을 죽이고 사도들을 죽이고 심지어는 아들마저도 십자가에 죽이는 그들의 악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결국은요 어떻게 해요? 청함을 받은 사람 많지만 어디로 이 청함의 대상이 어디로 갑니까? 결국은 이방인에게 넘어가요. 이방인에게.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들은 청함을 받지 않고 뭐라 그래요? 자기 핑계대기. 어떻게 보면 오늘 시대에 구원을 받았다고 우리가 자부하면서도요 계속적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의 초청을 우리가 거부할 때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바빠서, 힘들어서, 피곤해서, 아파서, 친척이 와서, 특별한 만남이 있어서, 특별한 일이 있어서 이것저것을 통해서 핑계를 대고 주의 일에 동참하지 않는 많은 우리 일상들의 일, 이것이 결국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을 거부하는 거랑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언제든지 우리는 정말로 주님의 나라에 그의 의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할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선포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하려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주의 일에 먼저 선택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뒤에 모든 것들을 다 책임지시고 이루어주시는 그런 은총을 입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임금이 그 거절하는 자들을 향해서 임금은 어떻게 해요? 임금은 결국은요 그들에게 진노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는데, 심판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계시록에서는 천군천사, 그 다음에 인, 그 다음에 나팔, 대접재앙을 통해서 여러분 천사들을 통해서 선포해요.
그런데 오늘 이 복음서 중에서는요, 하나님의 심판, 우리는 꼭 이렇게 하면서 심판이 천사와 하나님의 도구를 통해서 군사를 통해서 하는 것 같은데, 때로는 하나님은요 이방인, 때로는 이웃을, 때로는 친척을 통해서도 여러분, 이거 좀 엄폐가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당시의 심판은 군사를 통해서 보면은 말씀에는 군대를 보내서 그런데 이 군대는요 하나님의 군대, 천군천사 군대가 아니고요 로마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를 심판할 때 앗수르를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바벨론을 심판하는 것처럼 똑같이 말한다. 그래서 그들은요 파멸하고 그 다음에 불태우고 이런 심판의 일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은 종들을 보내서 네거리에 가가지고 만나는 많은 사람마다 다, 네거리는 큰 의미가 광범위적으로는 세계라 그랬어요. 또 이 네거리 이외뿐만 아니라 이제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데려오라 그래요. 여기 뭐예요? 기준이, 구원의 기준이 깨졌어요. 청함의 기준이 깨졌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복음의, 십자가의 복음이 이제는 선택받은 이스라엘에게 국한된 것 같아요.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데 그들이 기회를 받지 않으니까 어디에게? 이방인에게. 결국은 우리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은총을 던지게 되더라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많은 자들을 채우더라 이 말씀입니다. 자, 오늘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에 자, 이렇게 됐을 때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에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12절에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을 우리는 좀 들어봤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복을, 잔치에 예복을 입고 들어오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임금이 와보니까. 그래서 임금이 뭐, 얘 친구요 왜 예복 안 입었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요 말을 못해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종들이 급하게 나가가지고 지금 네거리 길거리에 가가지고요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잔치에 오세요 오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바로 응해서 지금 왔어요. 집에 들렸다 온 것도 아니고 바로 온 거라니까요. 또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또 나가서 다 불러왔어요. 그들은요 뭐 갖추고 뭘 해야 될 그런 시간 정황이 없습니다. 지금 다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예복을 입고 있겠어요?
다 온 사람은 예복을 입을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임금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향해서 왜 예복을 입지 않았냐라고 말하는 게 있어요. 이것은 엄폐가 있는 거예요. 이 말로 본다면, 상황으로 본다면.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잔치를 베풀잖아요. 잔치를 베풀면 꼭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주인이, 임금이 예복도 같이 준비하더라. 야, 돈 엄청 들어가겠네. 제가 이미 이 성경 보면서요, 아, 우리가 옛날에 지금에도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겠지만, 혹시 결혼식 가면은 우리 뭐예요? 예단 보내고, 그 다음에 뭐 한복도 해주고, 그 다음에 정장도 해주고 미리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올 때 그거 입고 오잖아요. 아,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이 잔치를, 이 당시에 잔치를 베풀 때는 정말 부자네요. 그래서 그 모든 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이 다 예복을 입을 수 있는 그 예복을 미리 준비해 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올 때 와서 집에 들어와서 거기서 예복을 갈아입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은 왜 예복을 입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친구라 그랬어요. 친구. 우리가 여기서 친구라는 의미가 어떤 친근감에 의해서 친구야, 우리는 보통 우리 친근감 있게 우리 친구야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적으로 볼 때 여러분 이 친구야라는 의미는 여러분 뭔가를 책망하기 위한 명칭이었어요. 네. 또 마태복음 여러분 26장 50절에 보면 가룟 유다에게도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가까이 있는 거니까 26장 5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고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그 전절에 보면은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신동엽입니까? <laughs> 안녕하시옵니까? <laughs> 네. 하고 입을 맞추니 그랬어요. 지금 이게 신호예요. 신호. 가룟 유다가 그렇게 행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뭐라고 말해요? 친구여 이렇게 말해요. 친구여. 그러니까 이것은 뭔가를 책망하기 위해서 부른 하나의 명칭이지 친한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친한 관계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친구여 왜 옷을 안 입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말을. 예, 왜 그런 줄 아세요? 여기에 지금 옷을 입고 있지 않는 사람은 의도적으로 그래요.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사람들은 다 옷을 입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옷을 입는데 이 사람은요 옷을 안 입습니다. 왜 안 입어요? 아마 이랬을 거예요. 자네도 당신도 입어야지. 그러니까 난 안 입어.
아마 이랬을 거예요. 그냥 아니면 뭐 그냥 입던지 말든지 그냥 자기 고집입니다. 자기 뭐 괜찮아, 뭐 내 맘대로야, 뭐 이런 표현이겠죠. 결국은요, 옷을 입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그 당시에요 정말로 굉장한 죄입니다. 왜냐하면 초청한 사람에 대한 예의를 갖추지 않는 거고요, 모욕적인 거예요. 거절이라는 단어가 순종하지 않는 이 불순종은요 이미 반기를 든 거나 마찬가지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읽지 않아요. 우습게 본 겁니다. 자기 고집이면 자기 맘대로, 아, 내 맘이지. 뭐 꼭 옷을 입어야 돼? 안 입으면 돼. 꼭 옷 안 입어도 밥 먹을 수 있는데 문제 없잖아. 뭐 꼭 그렇게 해야 돼? 안 해도 되지 뭐. 바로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그 모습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것은 불순종의 모습이거든요. 이게 큰 죄거든요. 그래서 결국은요 이에게 닥친 그 환난이 뭐예요? 13절에 보면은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뭐 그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도 밥 먹는데 아무 문제 없는데 이렇게 했던 그 사람은 결국은요 큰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얼마나 불행한 겁니까? 결국 결박을 당하고 그 다음에 밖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에, 여러분 이 특별히 그 표현을 뭐라, 어둠이라는 개념이 고통이거든요. 영적 깊이로 본다면 이것은 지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고통스러운 그 고통을 당하는 장소에 버려지게 될 것이라. 왜? 불순종했어요. 예의를 갖추지 않았어요. 은총을 입었다면 예의를 갖추고 은총을 입었다면 순종하고 했어야 되는데 자기 생각, 자기 고집, 뭐 안 해도 돼, 그렇게 하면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했던 그 마음과 생각 때문에 결국은요 큰 하나님의 해를 받게 되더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이겨야 돼요. 마귀는 늘 우리 마음과 생각의 주도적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버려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결국 뭔 줄 아세요? 자기를 버리고 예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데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때 십자가의 은혜가 체험되고, 그때 십자가의 능력이 일어나고, 그때 십자가의 회복이 일어나고, 거기에 회복 역사가, 거기에 치료 역사가, 거기에 축복 역사, 응답의 역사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마귀는요 절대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해요. 우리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이겨야 됩니다. 순간순간마다, 그때그때마다, 날마다 여러분은 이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14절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종말적 입장의 결과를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기회를 다 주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 말은요, 이들에게만 얘기해 우리에게 매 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줘요? 기회를 주고 있어요. 기회를 주고 있다고요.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는 게 없습니다. 똑딱 하는 순간에 그 기회는 지나가고 똑딱 하는, 오늘도 마찬가지, 지금 이 시간도 똑딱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덧입고 응답받고 은총받고 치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샴마 샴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청함을 기회를 주는 사람은 많았지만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영어 정말로 깨어 있어서 이 시대에 경각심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의 옷입니다. 여러분, 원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라는 개념은요, 이것이 성경에 보면은 옳은 행실이라 그래요. 옳은 행실이라 그러니까 윤리적인 게 아닙니다. 말씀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이게 옳은 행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어떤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자기를, 신앙을 추스리고 오늘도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오늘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 건축을 위해서 이 시간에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와 라바스라바스스테레 케레세스나마 카바라바스 아버지 외메 케베레베세스테레 레르발라바스 아버지와 마카바라바 나라레르발라바스라베스.